지금 이제 물놀이를 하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해변이 굉장히 가깝다고 해요. 지금 낮 기온 한 40도 가까이 올라가는 그런 아주 무더운 날씨인데 여기 해변이 어떤지 <laughs> 되게 궁금합니다. 저 여름에 바닷가보다는 계곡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선택의 여지가 없죠, 여기. 아이스크림.
Cái này là 10.000 một cái.
여기 해수욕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가방 좀 놓고 저 아래로
가방에다 넣어놔.
<laughs> 진짜.
계속 있어요. 저 아래 사람들 많아요.
아, 진짜 저기
여기는 저 아래.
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여기 의견이 분분하네요. 여기 해변 나쁘지 않긴 한데 일단 바깥에 해수욕을 온 사람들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외에는. 그리고 이제 고깃배들이 앞에 쫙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저 건너편에 꼬또섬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의 섬이 하나 더 있고, 전경도 좋고 굉장히 좋아요. 와, 지금 모래에 그냥 햇볕이 부딪혀 가지고 얼굴까지 쬐요. <laughs> 햇볕을 직사광선을 받지 않아도 얼굴이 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바다는 굉장히 고즈넉하고 좋습니다. 근데 좋은 거는 또 이제 앞에 섬이 가로막고 있어 가지고 큰 파도가 없어서 물놀이 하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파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저쪽에 시설물이 좀 있네요. 저희가 지금 저기까지 이동을 할 거고, 여기 전체 분위기가 해변이 되게 넓어요. 그리고 바다도 이쁘고, 저기에 왼쪽부터 해서 쭉 해서 이렇게 저기까지. 저희는 이제 저쪽 시설물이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재밌는 또 해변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장소에 왔어요. 그 옆으로 왔는데 시설물은 있는데 사람이 없어요. 지금 오후 시간대 점심 지나서 요때 해변에 와서 땡볕 맞으면서 가장 더울 때 <laughs> 물놀이 하는 사람이 없는 거죠, 베트남에. 네, 우리는 왔습니다. 베트남 사람들 한 3시, 4시 정도 되면은 이제 해가 좀 조금 이제 기울어지면 그때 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그냥 해가 정중앙에 있어가지고 엄청 뜨겁습니다.
네, 뭐 파라솔 하나 빌려가지고 논다고 하는데 뭐 이게 렌트해주는 사람들도 안 보이네. 밥 먹고 어디 잠자는 시간 같은데 보니까. 내려갔던 분들 다시 올라가네요. 시설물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 해변이 되게 넓은데 이 부분만 이렇게 만들어 놨고, 반대편 보면은 이렇습니다. 원시적인 해변. 이게 우리나라도 섬에 가면 원시적인 해변들 볼 수 있잖아요. 그런 비슷한 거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파라솔 빌린 건 아니고 비어있는 데도 다 착석하셨네요. 나도 가서 짐을 좀 풀어놓고 한번 좀 운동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래 지금 이 저기 이렇게 돼 있는 거 국토 이렇게 돼 있는 거 저기 라인을 넘어가지 말게 했거든.
가장 핫한 시간에 여기 베트남 꼬또 해수욕장 와갖고 지금 물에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일반 해수욕하는 관광객들.
와, 땡볕이 장난 아니에요. 뭐 다 바다도 이쁘고 파도도 없고 좋긴 한데 <laughs> 뜨거운 햇볕, 태양, 와,
이 신호가는데 알로야. 자, 씨.
좀 고민을 하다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야, 바다다. 들어가자. 신발 벗고 피 물로 들어갑니다. 물은 미지근하다고 합니다. <laughs> 여기 꼬또섬 해변, 와, 굉장히 원시적인 해변이죠. 여기 보면은 보트 있고, 와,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요. 여기 시설물이 있는데 이게 좀 해가 져야지 사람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물에 들어가서 확실하게 물이 미지근하긴 하네요. 예. 아이고, 따끔. 물이 탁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모르겠어요.
숨 쉬는 것만 갖고 왔어. 숨 쉬는 거 갖고 왔는데 안경은 모르겠다.
여기 그 물이 미지근한데 바깥보다 낫다 그래도. 여기 시설물들이 뒤에 보이는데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야, 그래서 버릴 수가 없어요.
뭐야? 껍데기, 껍데기, 껍데기.
아니야, 진짜 있어.
오. 여기 꼬또 제일 핫한 해변에서 해수욕을 즐기고 2시간 정도 놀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휴식을 취하러. 여기 보면은 밑에 이렇게 시설물들이 있는데 밤 되면 여기서 이제 뭐 조개구이라든지 생선구이 같은 것들, 그런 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조명도 좀 예쁠 것 같고, 이제 시간이 한 4시 정도 그래갖고 이제 해질녘 시간으로 좀 가까워지니까 이제 아까 한참 더울 때보다 좀 조금 덜 덥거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좀 오기 시작했어요. 바베큐라고 써 있죠, 저기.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간대. 저희는 요 <laughs> 사람들 모이는 시간을 피해서 지금 이제 숙소로 이동합니다.
아니, 일단은 얻어먹으니까 맛있네요. 감사합니다.
야, 나는 두리안. 맛있어. 해수욕을 끝내고 일단 관광지 방문해서 사진 찍고 구경하고 수산물 시장 가서 맡겨놓은 생선을 <laughs> 찾아가지고 저녁을 맛있게 먹을 계획입니다. 저녁은 여기서 먹을 것 같아요. 아까 해변에 갔는데 그 해변 이름이 홍반 해변이네요. 홍반 해변. 되게 가깝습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한 100m 거리? 그 정도. 150m? 아, 200m, 200m, 200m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차 렌트해서 이동하려고 좀 대비하고 있어요.
해안 절벽이죠. 아, 어제 오늘 또 왔는데 좋다. 해안 절벽. 사람이 좀 있으니까.
5, 2, 3.
아까와는 좀 다른 해변. 여기는 모래사장이 아니고 바위로 이루어진, 와, 위험할 것 같은데 같이 오신 우리 한 분이 물에 들어갔습니다.
와우. 우와! 젖었다. 우와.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오케이.
벌레 나와서는데.
아, 이거 그 집게라고요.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
먹어도 되는 거죠?
먹는 거 아니에요. 살이 없어, 살이.
배두대를 펴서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집게는 살이 없어서 못 먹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하늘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와, 햇살 기하네.
어디서부터 멀어졌나
배고파. 시장 갑시다. 고기 잡으러 갑시다.
가늠도 안 가. 여긴 내가 온 곳. 근데 여긴 나 혼자뿐인데도
농어.
나쁘진 않아.
아, 농어 살려고 하고 있어요. 농어로 회로 먹으려고 합니다. 매운탕하고. 키로당 7,500원. 엄청 싸다.
여기는 어두운 밤 해변입니다. 아까 점심에 왔던 해변을 저녁에 다시 왔는데 잔치 온 이유가 날씨가 되게 좋은 상태에다가 아까 왔을 때 시설물들을 좀 봤어요. 해변에 그 시설물들에 조명이 있었던 걸 보고 또 아까 저녁 시간 되면서 이쪽으로 사람들 많이 오는 걸 봤습니다. 저녁 먹으러. 그래서 이쪽에 밤이 어떤지 궁금해서 왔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변에다가 어우 바람 되게 시원하다. 이렇게 식당을 차렸어요. 네, 오픈형 식당, 노천 식당을 차려가지고 요리도 여기서 해서 바로 만들어서 주는 것 같고, 여긴 손님이 없는데 저쪽 옆에 식당이라고 해야 되나? 저기는 지금 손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개밖에 없는데 아까 물놀이 할 때 저 끝에 지금 불빛 보이죠? 저기에 시설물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기 오는 사람들 거의 대부분 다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저긴 굉장히 시끌벅적할 것 같습니다. 저기에 비해서 여기는 좀 조용한 분위기, 파도 소리 제대로 들을 수 있네요. 그리고 바람이 불어요. 지금 바닷가 쪽에서 지금 죽지 쪽으로 바람이 불어오는데 되게 시원합니다. 와, 밤에 앞에 달 보이고 하늘도 지금 맑아서 별도 많이 보여요. 예. 달빛에 또 구름들도 조금 보이고 밤인데 앞에 이게 바다 찰랑찰랑 거리죠. 이게 파도 소리 아주 좋습니다. 아주 낭만적인 곳입니다. 이렇게 바람 불면서 지금 모기도 없어요. 지금 바람 불어서 그런지 몰라도 모기도 없고, 이런 또 시설물에서 식사하면은 굉장히 낭만적일 것 같아요.
아유, 이게 끝내준다.
진짜 맛있다.
응?
어, 야.
뜨게 마시마. 이제 마.